은채 양만.
은채만요? 다른 말은 없었고요?
예, 뭐 사모님은 어차피 안 나오실 거라고 뭐 그.
알았어요. 은채 데려가세요.
예.
엄마도 나오시라고 했는데 안 나오셨네요. 한 기사님이 분명히 전달했을 텐데. 은채야, 엄만?
몰라. 은채 배고파.
조금만 더 기다려보자. 마음이 바뀌어서 늦게 올지도 모르니까.
<laughs> 은채 배고프다고.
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. 좀만 참아, 응?
네 엄마가 호텔에 나오는 거 내켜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나와줄 줄 알았는데.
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인생. 아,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.
복만아, 복만아 일어나.
아, 귀찮아.
저녁 안 먹을 거야?
룸 서비스인지 뭔지 그거 시켜 먹을 거야.
같이 내려가. 지금 내려가야 돼.
아, 왜 그래, 왜?
은채만 불러냈다 이거지. 어차피 안 나올 사람이라고. 아줌마, 아줌마.
아유, 아유, 사모님 부르셨어요?
김비서 불러줘.
김비서, 아 예. 어디 가시게요?
은채 배고프다. 은채 배고프다고.
안 되겠어요, 아빠. 은채도 많이 배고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엄마는 안 나오실 것 같아요.
그래, 우리끼리 시작하자.
셰프님, 여기요.
오늘 요리는 더욱더 특별할 겁니다.
진 셰프가 신경 많이 쓴 모양이지?
저야 약간 도왔을 뿐이고 부사장님이 직접 요리를 하셨습니다. 동생분을 위해서요.
네가 요리를 했어?
아니에요. 셰프님이 하신 거예요. 전 그냥 옆에서 보조 역할 한 것뿐이에요.
그럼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어머머머, 사장님. 아, 사장님을 여기서 뵙네요.
아, 예, 여기 계셨군요. 그날 그렇게 나가시고 어디 계신가 궁금도 하고 걱정했는데.
그러셨구나. 사장님이 제 걱정을 하셨구나. 달리 갈 곳도 없고 희수가 여기로 데려와서요.
잘하셨습니다. 다른 데 가셨으면 마음을 더 쓸 뻔했네요. 좀 불편하시더라도 집사람 마음이 풀릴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십시오.
그래야죠. 아니 근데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이렇게 온 가족이 다 같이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하시고요? <laughs> 우리도 밥 먹으러 왔는데.
잘 됐네요. 그럼 같이 드시면 되겠네요.
아, 그럴까요 그럼? 야, 너도 앉아.
근무 시간에 직원이 레스토랑 이용하는 건 규정 위반이라서.
괜찮아요. 그건 내가 양해해 줄 수 있으니까.
그래도 다른 직원들 보는 눈도 있는데.
아빠 희수 씨가 이래요. 이렇게 뭐든 원리 원칙부터 따진다니까요.
<laughs> 괜찮아요, 희수양.
그래 얘. 사장님이 괜찮다고 하시잖아. 사장님 말씀 들어. 사장님이 죽어라 그러면 죽고 살아라 그러면 살고 사장님 말씀이 곧 하느님 말씀이다 생각하고. 그쵸 사장님?
뭐 그 하나님 말씀일 것까지 없지만은 지금 내 말 들어요, 희수양.
아, 이렇게 둘러 앉아 있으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사장님하고 제가 부부고 이렇게 딸 셋이 쭈르륵 앉아 있는 줄